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어, 해돋이 한번 봐주고 이제 상은 모래비치로 이동합니다. 이십오 분 걸립니다. Let's go. 어제 갔던 해수욕장 아, 건너편입니다. 여기는 잠깐만 그냥 잠깐만 갈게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네. 그 어제 봤던 음, 그 저쪽 건너편의 해수욕장 그 반대편입니다.
우회전입니다.
뭐 간단하게 볼게요. 저, 아, 저쪽 이랑 큰 차이는 없죠? 아, 여기는 그냥 이렇게 안 막혀 있고 몽돌이랑 돼 있네요. 자, 요쪽부터 해서 이렇게 쭉 해서 한 요 정도까지가 아마 두곡 해수욕장, 해수욕장일 거예요. 저 내려오는 데를 기준으로 해서 저 반대편은 또 그때 반대편 그 해수욕장 그쪽에 있습니다. 해수욕장 하나 가지고 노나 쓰고 있습니다. 자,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은모래 비치 비치인데 주차장도
안내를 종료합니다.
야, 뭐 유람선? 캠핑장, 주차 금지. 잠깐만 갔다 올게요. 아, 상주 은모래 비치는 어느 정도 저기 돼 있네요. 발열검사소를 통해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주 은모래 비치. 자, 저쪽 끝쪽에서는 뭐 특산품이나 이런 음식 같은 거 파는 천막 같은 게 쳐져 있네요. 아, 저기 새벽에 운영 안 하겠지? 배고픈데. 자, 안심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자, 고무밴드 저는 어제 받은 게 있어서 고무밴드 차고 이동하겠습니다. 물놀이장 오천 원. 불법 촬영. 그치. 자, 이쪽으로 편의점, 편의점 있고요. 화장실, 관광 안내소.
나는 불법 촬영 아니지. 대놓고 촬영이지. 이거 들고, 들고 촬영하니까. 자, 튜브 대여, 수영복, 평상, 소나무 받칩니다. 와, 새벽에 사람 되게 많네 생각보다. 와, 저 사람은 아예 전문가인데? 어떻게 저렇게 저 비싼 거 들고 댕기네. 나는 그냥 쪼렙이니까. 오, 이쁘다. 오, 되게 넓다. 우와, 그네. 아, 여기 크구나, 해수욕장이. 아, 아, 그래도 꽤 크네. 관리도 잘 돼 있고. 내가 어제 갔던 데는 그냥 조그만 데였구나. 나도 저거 살까? 셀카봉 저거? 촬영복. 어. 바닥 관리한 거 봐, 기계로. 진짜 대단하다. 그래도 아직 쓰레기는 여전하네. 자, 가다가 자, 싹 타원이야. 저 봐. 그래도, 그래도 막 이상한 그 손으로 하는 거. 저런 거 하나 사야겠다. 난 너무 싼마이다, 싼마이. 음, 잠깐만, 뭐야? 야, 물 되게 깨끗하다. 와, 진짜 에메랄드 빛깔이네. 뭐 사람만 없고 하면은 여기 진짜 좋네. 오, 오. 아씨, 발 안 들고, 안 담글라 그랬는데 또 담가버렸네, 결국은. 아, 좋을 때다. 잘들 놀아라.
자, 저쪽으로는 간이 워터파크, 워터파크 이제 애들 와서 놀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 어, 관리 잘 해놨네. 수상구조대도 있고 안전관리원도 있고 바다보건소도 있고. 아무튼 상주은모래해수욕장이었습니다. 어, 여기 좋네요. 이상 끝.